나루. 안녕하세요. 달달투어 개엄마 임고입니다. 요즘에 막 벚꽃도 되게 예쁘게 피고 개나리도 막 피고 그랬는데 최근에 일이 너무 바쁘고 그래가지고 거의 밤에 산책하고 애들 운동장만 데리고 가고 그랬더니 꽃을 보러 갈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벚꽃이 지기 전에 꽃 보면서 산책 좀 즐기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
아,
그치. 아이고.
저도 하나 찍어도 돼요?
네네, 찍으셔도 돼요.
아, 너무 귀여워서.
<laughs>
너무 사랑스럽다. 그런가 보다, 얘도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아, 너무 착하세요.
Oh yeah!